안녕하세요. 어찌사누TV의 최경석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자영업을 운영하시면서 주방이나 여러가지는 깨끗하게 관리하시면서 제일 중요한 실외기 냉장고를 관리를 안 하셔가지고 에어컨을 관리하면서 3년, 4년이 지난 후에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세 같은 것도 말 그대로 청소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에 따라서 수리비도 많이 나오고, 주기적으로 청소만 해주셔도 전기세 절감과 그 다음에 냉방 능력 효율 향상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청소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실외기에다 물을 뿌릴 건데, 물을 뿌리면서 사람들이 물을 뿌리면 이 전자기기가 망가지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 실외기 같은 경우는 전부 야외 옥외에 설치가 돼 있고, 이 실외기들은 모두 태풍, 비, 장마를 모두 견뎌낼 수 있도록 비를 맞아도 전혀 이상이 없도록 설계가 돼 있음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뒤에 있는 팬이 있으면 팬이 뒤에 들어가는 곳에는 냉각 코어, 그러니까 방열판이 있는데, 이 방열판이 냉매가 회전을 하면서 열을 교환하는 장치입니다. 여기 에어컨도 돌고 있죠. 이 에어컨 뒤에는 옆에는 방열판이 있는데, 이 방열판에는 냉매가 회전을 하면서 열을 교환을 해서 난방을 틀면 냉기가 나오고 냉방을 틀면 열기가 나옵니다. 지금 열도 상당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오늘 청소를 해서 효율을 올리고 정비도 하지 않고 장사하는 동안 문제없이 작동할 수 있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방금 전에 그 화장실 호스랑 연결을 해서 지금 여기다가 물을 뿌릴 겁니다. 어디다 뿌리냐면 여기 냉장고 뒤쪽에 보면 코어 상태에 먼지가 많이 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코어에는 열을 교환을 해야 되는데 말 그대로 그 선풍기 날개가 돌면 냉매를 빨아들이면, 아니, 그러니까 그 공기를 빨아들여서 열을 교환하는데 여기에 먼지가 많이 껴가지고 열 교환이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 물을 뿌려보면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물을 뿌리고 있습니다. 물을 뿌리면서 이게 고장이 날까 겁내시는 분도 많으신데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지금 전원을 끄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위에서 비가 오면 이 냉각기는 밖에서 비를 모든 비, 이번 장마도 300mm, 400mm 막 올 때도 이 냉각기는 비를 전부 다 맞으면서 지 역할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보이시나요? 이 때꾸정물? 지금 때꾸정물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냉각기, 냉동기, 냉장고, 에어컨을 모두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별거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만 해주셔도 냉각기 효율과 전기세 다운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보시면 여기서 엄청난 먼지 때국물 보이시죠? 이 때국물 여기 보이시죠? 때국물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저는 냉동기, 냉장고가 총 5대가 있는데 이 5대를 전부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현재 작동 중인 에어컨 실외기 뒤쪽 호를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만 청소만 해주셔도 냉각 효과가 극대화되면서 동시에 전기세 다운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옆쪽에도 호가 있기 때문에 꼭 같이 청소를 해주시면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10분간만 청소를 해주셔도 에어컨의 밑에서 이게 물 흐르는 거 보면 똥물이 흐릅니다. 흙탕물. 그러면은 정비, 콘덴서가 터지다든지 에어컨의 정비 비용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이 에어컨 실외기, 냉장고, 모터를 12년, 13년 동안 단 한 번도 교체를 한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 계속 장사를 하면서 쌩쌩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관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찌사누tv 최경석이 에어컨 실외기 관리하는 팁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